선수재활 넘버원 채널 재활요정입니다. 자, 오늘은요 현직 선수 트레이너 두 분 모시고 선수 트레이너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포스코에너지 여자탁구단 트레이너 조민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네, 안녕하세요. 저는 BNC 스포츠 재활센터 이승민 트레이너라고 합니다.
자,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제 선수 트레이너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 되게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선수 트레이너 어떤 장단점이 있고 그리고 뭐가 부족하고 뭐가 좋은지 대해서 한번 이야기 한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인은 지금 어떤 일을 하고 계세요? 팀에서?
저는 저희 팀 소속 선수들 이제 재활, 보강 훈련, 그리고 체력적인 부분 웨이트 트레이닝까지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오, 그러면 이제 신체적 전반적인 것들은 거의 다 한다고 봐야겠네요.
네, 팀에 저 트레이너가 저 혼자 있어서 제가 전반적으로 다 맡아서 하고 있어요.
와, 업무 엄청 빡세겠다.
음.
<laughs> 아, 예. 말을 못하고. 자, 어디서 뭐 하시죠?
어디서요? 예. 저는 이제 재활센터 안에서 이제 일상에서 불편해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이제 좀 운동을 하다가 다치는 혹은 아픈 친구들을 재활하는 역할을 하고 있죠.
진짜요?
네, 저 정말이요?
아, 예, 알겠습니다. 어쨌든지 이 현직 트레이너 두 분 모시고 이제 질문 한번 해볼 건데요. 본인은 왜 선수 트레이너가 되셨는지.
제가 운동하는 걸 좋아하고 운동도 좋아해서 제가 항상 선수에 관련된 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제 제가 체대 다니면서 이 선수 트레이너를 준비하는 선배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선배가 뭘 공부하는지 뭐 어떤 얘기를 하는지 이런 걸 좀 듣다 보니까 이 직업에 대해서 알게 되고 제가 완전 꽂혀서 이제 시작하게 됐어요. 그렇게.
아까 학교가 어디 나오셨다고?
저 용인대학교 나왔습니다.
아, 용인대? 너 용인대 아니냐?
네네.
예, 조용인데요.
왜 선배한테 인사 안 했냐?
안녕하십니까?
똑바로 해라.
예, 예, 알겠습니다.
대가리 박기 싫으면. 아무튼 본인은 그러면 어떻게 선수 트레이너가?
저는 이제 학교에서 운동을 하다가 다쳤어요. 그대로 이제 수술을 하게 되고 한 2년 반 정도 재활을 하게 되면서 이쪽에 관심을 가장 많이 갖게 됐죠.
어디 다쳤어요?
양쪽 무릎 수술했습니다.
아, 본인 체중이 무릎을 못 견뎌서?
그거는 아니고요. <laughs> 깔렸어요. 그러니까 유도가 원래 험한 운동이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이렇게 서 있는데 뒤에서 이런 누가 덮쳐가지고 좀 안 좋은 사고를 당했죠. 여기서 드립치면 안 돼요.
왜?
예? 사고잖아요.
사고야?
사고다.
뭐가 사고다야. 자, 그러면 이제 본인 이제 선수 트레이너의 장단점 대해서 이제 많이 궁금해하실 텐데 장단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우선 장점은 좀 에너제틱하고 생동감이 있다는 거, 다른 직업에 비해서.
음,
네, 그래서 선수가 이제 훈련을 하고 시합을 하는 모든 전반적인 과정에서 제가 같이 하잖아요. 이제 그러면서 이제 제가 도와줄 수 있는 부분들을 도와주고 뭐 성적을 내면서 보람을 느끼는 경우들, 이제 그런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단점은
단점은 아무래도 좀 시간적인 부분이 가장 큰 것 같고, 네, 그래서 뭐 일하는 시간이 좀 길다 보니까 선수들한테 붙어 있는 시간이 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금 저희 팀은 8명, 9명 이렇게 왔다 갔다.
시간적인 부분. 몇 명이 있다고 했죠? 팀에 지금?
네.
그러면 이제 혼자 그 뭐 전체 다 만약에 전체 다 이제 케어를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다 해야 된다는 거잖아.
네, 보통 이제 정해져 있는 훈련 시간을 끝나고 이제 저녁을 먹고 저녁에 치료가 필요한 선수들까지 다 하고 이제 제 업무가 끝나는 거니까
와, 그러면 업무가 끝나면 몇 시?
평균 9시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어,
주말은 있어요?
주말은 토요일까지는 이제 훈련이 있으니까 일요일 하루 쉬고.
음. 아, 좀 힘들겠다. 어. 그럼 본인이 생각하는 장단점 뭐가 있을까요?
저는 일단 장점은 이 누군가를 도와줄 수 있는 역할을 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전문적인 전문성?
음.
네, 그런 자신감이 있어요.
<laughs> 아, 미안합니다. 예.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리고 일단 좀 다양한 재활센터다 보니까 이렇게 다양한 분들을 많이 접하게 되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그럼 단점은?
단점은 일단 그 많은 분들을 케어한다는 자체가 저도 이제 1대1로 재활을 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좀 많이 복잡하고 좀 여러 케이스를 많이 만나서 이런 시행착오가 많죠.
시행착오요?
시행착오.
노력하는 트레이너가 되겠습니다.
자, 개소리는 잘 들었고요. 자, <laughs> 조금 이제 민감한 부분을 한번 건드려 볼 텐데 혹시 연봉 수익이 어떻게 될지 여쭤봐도 될까요?
연봉은 제가 이제 26에 시작을 했고 지금 같은 팀이고요. 이제 26에 시작을 했을 때 제가 3천 중반으로 시작을 했고 지금은 4천 초반, 제가 지금 30이고 4천 초반 정도 됩니다.
오, 역시 대기업.
서른이시구나.
나이 공격하는 거야?
아니요.
넌 몇 살이에요?
저 20대 후반입니다.
30대 후반 아니고요?
죄송해요.
아, 예. 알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대기업이다 보니까 연봉이 확실히 높네.
맞아요. 세요. 탄탄해요. 예.
근데 이제 이거는 종목마다 팀마다 좀 연봉 차이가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제 생각에는.
그래요? 음.
네, 이거는 제 기준이고.
음.
네.
그러면 본인은 그러면 센터에서는 연봉 말을 다 하면은 이제 말씀을 하세요.
예. 쭈빼기. 아, 네, 알겠습니다.
아시죠? 예. 그럼 본인이 얼마 정도 센터는?
저는 일단 팀에 계신 선생님들보다는 조금 이제 아래 단계에서 시작을 해요.
음.
예, 그래서 보통 지금 한 3천 후반, 3천 중반 되는 것 같아요.
음.
하는 만큼 벌어가요.
하는 만큼.
예, 인센티브기도 하고요. 근데 저희 센터만 그럴 수도 있는 거는 예, 당연한 거니까 다른 센터의 선생님들은 또 다른 방법으로 연봉을 주겠죠.
이게 근데 무슨 말이에요 지금? <laughs> 잘 못 알아듣겠는데? 이게 뭔 개소린가 하는데, 그러니까 인센티브라 이거죠.
예, 제가 하는 만큼 벌어가지만 보통 한 3천 후반대가 된다.
그러니까 자기가 하는 만큼 벌어가지만 밥값이 많이 나간다 이 소리잖아요.
그쵸.
예, 알겠습니다.
예.
자, 마지막으로 이제 이 선수 트레이너를 이제 관심을 갖는 분들 특히 많은데, 특히 요즘은 고등학생들도 이걸 하려고 하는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어,
이미 그렇기 때문에 이제 대학교에서도 이제 전공과들이 많이 늘어났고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꿈이 있는 분들한테 하실 말씀이 한마디 있으시면 조언?
오, 정말. 어, 맞아요. 그거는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처음에 이제 이 직업을 시작하려고 준비를 하는 과정에서는 이제 많이 뭐 인터넷상으로나 이런 것들이 좀 알려진 것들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좀 막막하다? 뭐 이런 느낌을 받기도 했었는데 이제 이 직업은 뭔가 좀 온라인상으로 이렇게 찾아보는 것보다도 지금 필드에서 직접 일하고 계시는 선생님들 있잖아요.
음,
이런 분들이랑 연락을 좀 통해서 알아낼 수 있는 방법이 뭐 정보들이 뭐 이런 것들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좀 더 적극적으로 연락을 하셔서 준비를 하시는 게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 맞습니다. 그게 막 좀 어른들한테 한 번에 그게 막 다가가기가 좀 어려워.
맞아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생각과 이런 것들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자, 그럼 이쪽으로 이제 꿈이 있는 분들한테 하실 말씀이 있다면?
일단 이 직업 자체가 워낙 어려운 직업이기도 해요, 사실상. 근데 일단 남들을 케어하기보다는 제가 먼저 관리가 돼 있어야 남들한테 뭔가
어떤 관리, 어떤
<laughs> 나 뭐래?
아니, 아니, 야, 그거, 야, 아무리, 야, 방송이지만 너무한다.
관리, 어떤 관리. 자기 관리하자.
뭐라 해야 돼요?
거짓말을 해, 왜? 지가 관리 안 되는데 왜 남들을 보고 관리하래?
아, 그럼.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무튼간, 예, 잘 들었습니다. 예, 관리하는 트레이너가 돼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관리.
<laughs> 예. 자, 오늘은 이렇게 선수 트레이너분들 모셔보고 이야기 한번 나눠봤는데, 자, 다음에도 이제 조금 궁금한 점이나 아니면 정보 등을 같이 공유해서 하는 재활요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모두 수고 많으셨고요.
네.
지금까지 재활요정이었습니다.
안녕.